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환경기능사 실기 함께하는 전나훈입니다. 이번 시간에 실제로 실험을 같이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물로 준비해야 됐던 피펫 필러 사용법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피펫 필러라는 거는 이걸 이제 피펫이라고 합니다. 이 피펫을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구인데, 지금 보면은 끼는 구멍이 요 위에가 있고 밑에 지금 S하고 A가 붙어 있는 데가 있죠. 요 S하고 A 붙어 있는 쪽으로 해서 연결을 합니다. 연결할 때는 요 관에 한 2분의 1 정도 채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살살 껴야 됩니다. 이거 세게 끼면 또 부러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위치시킬 때는 여러분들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 S라는 글자가요, 여기가 이 숫자하고 딱 일치가 되게끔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좀 왼손잡이 기준으로 했는데 다시 한번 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S하고 이 0이 딱 맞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게끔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요령은 먼저 공을 잡습니다. 잡을 때 A라는 버튼을 누르고 공을 잡는 거예요. 자, 잡아놓고 그 다음 이제 S를 올립니다. S를 누르면 이제 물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E를 누르면은 물이 내려갑니다. 자, 이걸 항상 요령은 올릴 때 내가 1mm를 하건 2mm를 하건 그냥 쭉 다 올려야 되는 거예요. 쭉 다 올려서 0을 넘기게 올린 다음에 내리면서 0까지 맞춰야 됩니다. 항상 내리면서 맞춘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맞출 때는 여기 보면 표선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물금이 요렇게 오목하게 들어갑니다. 근데 오목하게 들어갔을 때 요 밑에 점이 선 위로 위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로 있는 선이 선 위에 일치하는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려간 오목한 점이 밑에 선 끝하고 일치가 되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요 상황에선 딱 맞은 거죠. 이 눈금이요. 자, 0으로 맞춰놓고 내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2mm 내리고 싶다. 그럼 2를까지 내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맞춰주시면 되겠고, 이걸 이제 충분히 좀 연습이 되시면, 자, 쭉 다 내립니다. 다 내리면은 마지막쯤에 이제 안 내려가는 구간이 생겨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가다 보면은 이제 끝에서 물이 안 떨어지죠. 그쵸? 이런 상태가 됐을 때 지금 요 버튼 보이시나요? 요 버튼 이렇게 총처럼 잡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고 이제 끝부분은 휴지로 한번 콕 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요, 이렇게 시료를 분취한 다음에 요걸 분리를 합니다. 바로 또 넣을 거여도 바로 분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제 플라스틱 세척병이라고 하는데 세척병을 이용해서 안쪽부터 씻어줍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씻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을 이런 식으로 씻어주시면 돼요. 실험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항상 차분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하다 이렇게 땡 소리 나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감독관이 주의 깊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지금 시험장에 온 걸 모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용조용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 자, 이게 이제 충분히 연습이 되시면 이제 시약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본 실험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실험할 이 실험 순서는요, 실험 순서를 외우셔야 돼요. 왜냐면 보통은 이제 수질, 대기 이런 실험 같은 경우에는 실험 계획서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계획서를 보면서 하면 되는데, 환경기능사 실험은 다 외워서 가야 돼요. 그래서 종이 한 장 없고 답안지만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다 외우셔야 된다. 근데 몇 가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기를 반복을 좀 권장을 드리고, 자, 첫 번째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시료를 채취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 OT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어디에 그 원수 채취장이 있죠. 거기에 하수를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수돗물을 갖다 놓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 지금 책상에 있는 이 병을 갖다가 BOD 병이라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그 채수장으로 가는 거예요. 가져가셔가지고, 저는 미리 좀 물을 떠놨습니다만은 가면은 호스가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호스를 이 BOD병 바닥까지 쭉 집어넣으셔야 돼요. 자, 중간에 여기서 그냥 물을 넣으시면 안 되고요. 바닥까지 넣으셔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 공기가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실험은 용존산소 실험이라서 물속 안에 공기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보는 거예요. 산소가. 그렇기 때문에 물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호스를 바닥까지 넣고 쭉 채웁니다. 그래 놓고 제가 한번 꽉 다 채웠다 생각을 하고 물을 끝까지 한번 부어볼게요. 자, 끝까지 붓고 지금 뚜껑을 닫으면은 물이 이렇게 넘실넘실합니다. 넘칠 거예요. 그 상태에서 넘친 만큼을 덜어냅니다. 이렇게 덜어내는 거예요. 자, 완전히 이제 덜어내면 이 용량이 딱 이제 꽉 찬 겁니다. 이게 이제 300ml예요. 그럼 채수가 1단계가 완료가 되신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 시약을 넣어야 되는데, 시약은 여러분들이 쓰실 게 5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다고 했냐면, 자, 첫 번째 이 분홍색으로 보이는 황산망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영어로 MnSO4라고 성기게 있어요. MnSO4를 여러분들 그 시약장 위치를 제가 설명드렸죠? 거기서 시약에서 이 비커가 있을 겁니다. 조금 이제 덜어 갖고 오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덜어져 있다, 이 조그만 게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갖고 오셔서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황산망간 준비해 주시고, 두 번째 알칼리성 아지드와 요오드와 나트륨이 있어요. 그 나트륨 용액은 이렇게 투명하게 생기고, 영어로는 KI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KI 용액을 여기다 또 담아 놓고요. 그 다음 이제 전분 용액이라고 영어로 이제 starch라고 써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비커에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적정 용액이라고 해서 티오황산 나트륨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이제 계산식에서도 이제 분자식이 나와 있으니까 티오황산 나트륨, 뭐 Na2 이렇게 시작하는 거 있어요. 그거 이제 물처럼 생긴 거 있는데 요것도 적당량 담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지금 사정사 이렇게 황산을 갖고 왔어요. 근데 황산이라는 거는 시험장 안에 원래 위험시약이기 때문에 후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갖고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 BOD병을 글로 가져가서 거기서 실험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연기가 나고 이제 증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후드로 바로 빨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 이동을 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5가지 이제 시약이 있는 거예요. 자, 그 중에 처음으로 넣을 거는 황산 망간 1mm하고 알칼리성 아지도화 나트륨 용액 1mm를 넣을 겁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먼저 뚜껑을 조심스럽게 엽니다. 그 다음에 준비된 휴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휴지가 없다 그러면 없을 리가 없지만 이렇게 바닥에 살포시 올려놓으면 됩니다. 자, 피펫을 먼저 세척을 다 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아까 연습할 때 물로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연결을 좀 하고요. 자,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A를 먼저 잡을 거예요. 그 다음에 황산망간을 먼저, 자, 여기에 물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다 해주시고, 자, 들 때는 주의사항이 이게 몸이 이렇게 같이 내려가면 눈금이 안 맞아요. 항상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걸 들어줘야 됩니다. 이 상태로 쭉 한번 올려볼게요. 자, 올리면서 저는 어차피 1mm만 쓸 거기 때문에 8에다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9까지 내릴게요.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궁금한 상황이 있는데, 선생님 왜 여기에 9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안 내리고 8까지 올리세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mass pipette이라는 거는 마지막 끝부분 있죠? 여기가 오차를 유발합니다. 여기가요 1mm가 안 돼요. 한 0.99 되기 때문에 좀 모자랄 수 있어서 요 마지막 끝부분은 쓰지 마시고 8이나 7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8까지 저는 올렸고, 자, 9까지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9까지 내렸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요 황산망간에 넣겠습니다.